음,
먹어보겠습니다.
네, 영배입니다. 안녕하세요. 태롱입니다. 예, 인천국제공항으로 다시 가고 있는데 중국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오늘 중국에서 아주 반가운 손님들이 나오세요. 이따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근데 이분들이 저랑 어디를 가냐면은 여러분들 그 충청도에 있는 옥천 아시죠? 이담테크 우리 구형서 대표님 어, 일박 이일 휴가차 아, 또 옥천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 때 또 재밌는 영상, 또 맛있는 음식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 좋아요. 야, 중국에서 이제 손님들이 나오셨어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와, 반갑고 환영하고.
안녕하세요.
우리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죠?
옥천이요.
와, 충청북도 옥천 석쇠에다가 고기 구워 먹자고 지금 참나무 사러 왔으니까 자, 옥천으로 고고 갑시다.
고고 고고싱.
야, 예. 와, 평택휴게소에서 고, 여기서 뭐 먹을까요 우리?
맛있는 핫바나.
핫도그, 핫바 핫도그.
네, 핫도그.
어, 오케이 오케이. 소떡 소떡. 야, 음,
정말 중국은 이상한 거 많다.
음.
싸우자고.
엄청 매워.
우리도 오늘 좀 이따가 저기 한
엄청 매운데 맛있어.
어, 먹어, 먹어.
원이 나오면은 가가지고 시우 가가지고 그거 뭐 사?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아, 물, 물.
목말라.
음, 역시 간식은 고속도로야.
맛있어요.
예, 아, 소떡 소떡도 그렇고, 와, 진짜 핫도그도 그렇고. 아, 어서 오세요. 우리 구동석 대표님.
아,
아, 마동석이 아니고 구동석.
안녕하세요.
와.
형님, 여기서 뭐해요? 그네만 타고.
아유, 가만있어 봐.
에?
아유, 지금 몇 시요?
지금 여섯 시 다 됐어요.
아유, 시간 다 이렇게.
빨리 밥 해줘요.
아, 나 옛날 생각나가지고 그네만 보면은 어렸을 때 못 탔잖아요.
배고파. 예, 예. 아, 예,
그래서 아이고, 근데 그나저나 지난번에 우리 삼겹살 했잖아요.
예. 예. 그쵸, 예.
소혀 아니요?
형이요.
혀?
예.
그럼 소고기 오늘 먹자고.
진짜?
어, 가자고 가자고.
진짜? 진짜? 가죠!
야, 근데 한, 근데 잠깐만, 한 가지 부탁이 있어.
옥천 한우! 옥천 한우. 예.
구독자님들이 형님 형님 하니까 나 태롱이 몇 살이야 물어.
예.
날 형님 형님 하지 말어.
나 염색했는데, 에이, 참.
참말로 나. 여기가 한우 직판장?
예, 한우 직판장.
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싱싱한 고기를 살 수 있겠네요.
아침에 잡은 거.
아침에 잡은 거. 와.
아니, 생을 또 좋아해요?
네, 저 생 좋아합니다.
아까부터 막 생간 찾고 막 그러더니 나 무서웠어. 근데 고기 구워줄 때 살 때는 밤에 왔는데 지금 낮에 오네, 제이마트.
그러게요. 아, 지금 해가 길어져갖고 여름이라.
야, 그러니까. 야, 이거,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아, 이, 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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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요, 들어봐. 들 수 있겠어요? 와, 이거야.
오십 원도 안 한다.
와, 그렇지. 이게 미친다니까, 이게. 어떤 게 좋을 것 같아? 요거하고 이 모자하고. 이거? 자, 그럼 한번 볼게. 자, 오늘은 이거다. 이 컨셉. 됐어? 내일은 요거. 오케이, 이걸로 가자. 아, 이걸로 갑시다. 오케이. 언제 이렇게 하셨어요? 야, 이거 태롱이 할 건데, 다. 와, 대단하다.
아닙니다. 저희가 해야죠.
아. 태롱이 아저씨가 이거 맛있는 거 겉절이 해줄게. 어? 어, 오케이. 야, 기가 막히다, 이거. 그지? 오케이. 자, 이거 겉절이에다 넣어야 되니까. 응. 막 넣는 거야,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선풍기. 태롱이 아저씨는 다 눈대중이야. 어, 눈대중. 불, 불 포요. 겁먹지 말고. 됐어, 됐어, 됐어. 자, 그 다음에 마늘. 참기름 이거, 참기름 넣어버려. 참기름. 참 많이 넣어야 돼. 많이 넣어버려, 많이. 됐어요.
오.
자, 맛보세요. 야, 그렇지. 야, 잘한다. 아니, 저, 자, 고 대표, 지난번에 좀 짰는데 어떤가 맛봐, 진짜로. 좀 더 싱겁게 할 수 있어.
음, 맛있어. Good, good.
괜찮아? 이게 조금 짜니까 봄동을 좀 넣게, 봄동. 근데 지금 봄이 아니잖아, 지금. 그냥 넣어, 그냥 큰 거, 그냥.
너, 너.
그래, 이거 진짜 기가 막힌 거야. 아유, 이거 뭐야? 에헤, 이거 참깨가 아니고 들깨잖여. 아이, 참깨 가져오라 했지, 내가 들깨 가져오라 그랬어.
작년에 참깨가 농사가 안 됐대요. 그 들깨밖에 없어.
아니, 여기다 들깨 뿌렸잖아. 아이고, 그냥 먹어야겠다, 그지?
아, 와, 맛있겠다. 뭐, 또 누구예요?
예, 안녕하세요, 용피님들. 태롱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와, 여기 충청북도 옥천에 왔어요. 중국에서 귀한 손님들 오셨잖아요.
예.
제일 먼저 여기 한이. 야,
안녕하세요. 저는 루한이라고 합니다.
아, 알았어.
와.
야, 우리 중국에서 저랑 같이 생활하시는 분들인데 오늘 오셔가지고 인천국제공항에서 제가 직접 모시고 구동석 대표님 보고 싶다고 여기가 달려오셨어요. 어떠세요?
네.
너무 좋아요.
아이고, 옆에 아니 어떻게 아프리카 오셨어요?
너무 기대됩니다. 아닙니다.
아, 그 아니죠.
<laughs> 중국에서 온 거 맞습니다.
중국에서 오신 거 맞죠? 예, 우리 이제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중국에서 사업하고 있는 유성룡이라고 합니다.
야, 그러면 이게
반갑습니다.
아.
고기 앞에서 말 많은 간첩이니까 빨리 작살 내자고 오늘 이거는.
네. 네, 맞습니다.
예, 작살 내.
네.
갑시다. 자, 이 기가 막히다.
아.
자, 한번 잡숴봐요. 아우, 아유, 예. 예.
오, 와.
<laughs> 아니야. 아, 아유.
어.
요거 생와사비거든요.
네네네.
생와사비를 자, 요즘에는 묻혀갖고, 와, 이거 진짜 미쳐버린다 이거.
와.
아니, 와사비 찍는 게 훨씬 맛있어, 이게. 그죠?
음!
근데 맛있지, 와사비 찍는 게 맛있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아, 고 대표님, 여기 김치에다 딱 올려갖고 한번 잡숴봐, 이거.
예, 예, 예. 와, 이거 그냥.
와.
와.
와, 끝났나, 끝났어, 이거.
음.
야, 기가 막히지?
아.
이거 와사비, 생와사비에다 먹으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그러네요. 처음 먹어봤어요.
어.
이거 누가 한 거예요? 이거 맛있어요?
아, 이거 여기 내가 했잖아. 야, 진짜, 야.
맛있어요.
야.
맞습니다.
우리 방학에 나왔는데 한이하고 하늘이 또 니네들 재밌게 놀아, 알았지?
맞습니다. 어, 맛있다.
아. 음, 옥천하는데 여기서 지금 오늘 아침에 이제 잡은 거라잖아요?
아침에.
근데 되게 부드러워요. 완전히 그냥 살살이야. 와.
와,
야, 이거 와사비하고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끝내주죠. 여러분들 진짜.
깔끔해요.
겉절이, 겉절이 딱 넣고 이거 끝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오, 오,
야, 자, 한번 잡숴봐요.
겉절이, 겉절이.
어.
야, 겉절이.
겉절이, 겉절이. 자기 내가 싸줄게. 아, 너무 맛있다. 와.
들어서, 예, 들어서, 들어서. 야, 이거 작사표 메리아스다. 아, 나 이리 생고기 먹는 분들, 나 특히 여성들, 나, 와, 다시 보게 돼. 어, 평상시 때 진짜 나 이거 못 봤는데, 와. 와, 이거 대박이다, 대박이야. 마늘까지. 근데 겉절이는 맛있어, 맛없어? 솔직히 먹어봐, 진짜로. 아니, 진짜 과한 리액션 하지 말고 솔직한 리뷰를 해줘요. 솔직한 맛 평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한번 먹어봐. 못 먹어봤잖아.
음!
와!
너무 맛있어.
맛 표현을 어떻게 할까? 맛 표현을.
펄쩍펄쩍 뛸 거야.
아, 표현 어떻게 해야 돼?
그루브, 그루브.
아삭아삭 매콤하고.
춤춰야지 하자.
와우. 와우. 우리 방 선생님 가족이 완전 음악 가족이야, 음악 가족. 성악가 출신이지.
야.
어, 우리 큰딸은 저기 플루다지. 둘째 하늘이는 거기다가 이제 바이올린에다가 피아노 하지. 또 한이는 피아노 하지. 그 장단 잘 맞추지. 그지?
네.
야, 진짜 뭐. 그리고 또 아빠는 뭐 어떤 악기 잘하셔?
와.
박수! 박수 무당이야? 박수 무당. 야, 폭 엎어 하나, 둘, 셋. 야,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콜라가 아니라 스프라이트인데 괜찮냐?
좋지, 좋아요.
네네네, 너무 좋아요.
딴 데보다 맛있어요, 오늘이.
너무 맛있다.
네?
와, 하늘. 와, 너네 잘 먹는다.
음! 부드러워요.
한이!
진짜?
한이!
어, 그 다음에 또 누가 하니?
오.
달려라, 하니.
아.
와,
음!
이거 좀 더, 이거 좀 더. 짜.
부드러워요.
와, 부드러워.
네.
와.
달콤해, 달콤.
됐어요, 됐어, 됐어, 됐어. 이제 기다려, 스톱. 이거 그냥 대충 막 이렇게 넣어버리면 돼요, 그냥. 물거 없어, 그냥 막 대충 넣으면 돼요, 그냥 막.
설탕! 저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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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대충. 삐삐삐.
자, 지금 이제 찌개 이제 끓였거든요. 한번 맛 좀 보자고.
네.
이제 먹어, 한번 맛 좀 봐봐요. 국물 좀.
오.
이게 묵은 지가 얼마 안 됐어, 사실.
네.
말 그대로 묵은 지가 묵은 지 얼마 안 됐어. <laughs> 어, 어느 정도 우러났어요.
네.
어느 정도 우러났어.
오, 괜찮은데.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음, 음. 음, 한 사람, 한 사람.
어때요, 맛이?
음. 와.
아.
괜찮아. 음.
라면을 먹으란 말을 안 해서 다행이야.
아, 그렇지. 라면을.
라면까지 먹었으면.
와. 아우, 나만 남았네. 아니, 근데 우리가, 와, 이거 대박이다. 왕건이다, 이거. 아니, 수박 사왔잖아요, 수박. 근데 수박 입가심을 해야지, 시원하게.
아, 맞네. 네.
그걸로 마무리 해야지, 우리가. 그지?
수박 잘라올까요?
네, 수박 먹자, 수박.
예. 수박, 수박.
수박 잘라올까요?
예,
야.
자기가 수박을 꺼내와.
가고, 아, 자, 아.
예. 아. 아. 와, 이제 수박 먹어요, 수박. 와, 야. 자, 우리 자르는 게 딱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자. 음. 음. 아, 수박 빨리 먹네. 나는 빨리 못 먹는데.
이렇게 먹어야 맛있어.
음. 아, 여기 옥천 우리 또 이담푸드 우리 구영서 대표님, 우리 구동석이 더 어울려, 사실.
예.
그래서 여기 와서 우리 또 중국 웨이하이에서 나오신 우리 손님들하고 정말 모처럼 야외에서 시원한 여름을 보냈어요. 진짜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엄청 더운데 여기는 시원해.
예.
뭐 귀뚜라미, 풀벌레, 뭐 매미 소리가 너무 정겹고 야외에서 너무 좋았어요. 어떠셨어요? 네.
너무 좋았어요.
아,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네.
또 묵은지 김치찌개까지 먹고 또 이제 수박까지 또 작살 냈습니다.
네.
예, 우리 애들은 지금 다 배부른다고 뻗었어요, 지금 먹다가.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자, 용용 죽겠지.
죽겠지.
야, 감사합니다.